어저께 우리가 레위기 4장을 봤습니다. 오늘은 5장을 볼 건데요. 5장은 앞에서 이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제 우리가 이제 속죄제를 봤는데 오늘은 앞에 부분이 이어집니다. 1절부터 13절까지가 이제 연결되는 속죄제에 대한 내용이고요. 뒤에서 오늘 읽은 말씀 14절부터 19절까지가 속건제라는 것을 드립니다. 레위기에는 5가지 큰 제사가 있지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앞에 세 가지는 이제 번제, 소제, 화목제는 원에서 드리는 자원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두 가지, 어제 오늘 속죄제, 속건제는 의무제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반드시 드려야 하는 죄입니다. 속죄제는 평상시 가운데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때로는 내가 원하지 않게 죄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났을 때, 그때 죄 사함을 받기 위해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고요. 의도치 않았지만은 그것이 죄가 되었을 때 드리는 제사입니다. 오늘 그 예로 보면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은 속죄제가 본문에서는 세 가지 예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5절 1절에 보면은 내가 어떤 일을 목격을 했는데 그때 이제 내가 본 것, 들은 것을 바로 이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증인이 되어줘야 하는데 진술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묵비권을 행사할 때 그러면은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올바른 증인이 되어줘야 되는데 그건 그대로 진술을 해야 하지 않고 또 선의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게 해야 되는데 그럴 때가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나도 모르게 또 부정한 것들과 접촉을 했을 때입니다. 또 하나는 4절에 보면은 함부로 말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말이라는 게 참 중요하죠. 이제 함부로 말하면은 오늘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무심코 거짓 맹세를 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어떤 것을 하겠다, 하지 않겠다 약속을 해놓고 지키지 않을 때 있죠. 어겼을 때. 여기서 함부로 말하는 것은 이제 헛맹세하는 것을 말합니다. 옛날에 구약 시대에는 이 율법을 중요시 여겼죠. 그래서 이제 맹세하는 것은 이제 반드시 지켜야겠습니다. 뭐 지금도 그렇지만 맹세하면 누구 약속하는 거지 않습니까? 약속하는 걸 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그 당시에 맹세라고 하면은 조금 우리가 개념이 다릅니다. 그때는 이제 구약시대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맹세가. 그러니까 맹세를 한다고 하면은 사람하고 하나님하고 약속하는 것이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맹세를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맹세를 했을 때는 하나님과 약속을 한 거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함부로 맹세하고 지키지 못하면은, 아니 그걸 어겼을 때는 속죄제를 드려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속죄제는 그 일에 대해서 내가 용서를 받기 위해서 내가 스스로 저 용서받겠습니다. 자원해서 이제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 죄는 죄를 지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반드시 드려야 하는 의무제이거든요. 제사를 드리는 시기는 언제 드리느냐? 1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에 이제 드리고요. 또 제물을 드리는 이제 기준도 다 다릅니다. 신분에 따라 다른데 뭐 제사장, 족장, 평민, 또 가난한 자, 오늘 우리가 앞부분에 보면 이런 자도 나옵니다. 거기에도 미치지 못하는 자, 그러니까 너무나 가난해가지고 못 사는 사람은 거기에 대한 기준도 있습니다. 이게 신약에 와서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대신해 주시기 위해서 피 흘리셨죠. 또 십자가에서 이 고난을 받으심으로 인해 가지고 인간의 모든 죄의 대가를 지불하셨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속죄제를 간략하게 살펴봤고요. 또 잠깐 또 뒤에 오늘 우리가 읽은 속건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14절부터 19절까지 우리가 속건제에 대해서 읽었는데 이 속건제는 6장 앞부분까지 연결이 계속됩니다. 이 속건제를 원어로 보면 아샴이라고 합니다. 아샴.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죄과 과오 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속건제는 하나님의 성물이나 또 타인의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쳤을 때 이제 드리게 됩니다. 남한테 이제 손해를 끼쳤을 때 피해를 보상해 주어가지고 용서를 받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파손된 물건이나 아니면은 남에게 손해를 끼친 그 액수의 5분의 1을 더해가지고 배상을 하게 됩니다. 오늘 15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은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바친 제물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물건, 거룩한 물건이죠. 성물. 그래서 성물의 일부를 만약에 깨뜨렸다, 아니면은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혔다고 하면은 거기에 해당하는 손해액의 5분의 1을 더해가지고 이제 배상을 해야 하는 겁니다.
이 속건제의 이제 의미는 예수님께서 인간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피 흘리시고 고난당하심으로 인해서 우리 성도의 허물을 사하심을 의미를 합니다. 그런데 뭐 이런 거는 이제 속건제, 속죄에 대해서 잠깐 살펴봤는데, 뭐 이런 의미보다는 오늘 레위기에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이 의미를 저는 좀 나누고 싶은데요. 레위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교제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죄가 있으면 함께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죄 사함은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필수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몸과 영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에 관한 제도를 만드셨습니다. 거룩, 성결의 법을 기록한 책이 오늘 레위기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어떻게 하면 거룩한 하나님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 하는 그 방법을 말하고 있는 것이 레위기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를 말해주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 레위기입니다. 우리가 레위기 읽을 때 참 쉽지 않습니다. 그 방법들이 우리와 좀 다르기 때문에 막 어쩔 때는 막 지루하게 여겨질 때가 참 있죠. 창세기부터 읽어가면 레위기에서 포기하고 다시 창세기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이 죄를 가지고 있는 더러운 죄인을 만나기 위해서는 피 흘리는 제사가 필요했습니다. 피는 생명의 상징이죠. 피를 흘린다는 것은 죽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를 대신해서 제물이 되는 이 동물이 피를 흘려서 죽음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에게 있는 죄를 대신 사해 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죄를 대신 사해 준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죄인이 죄를 씻지 않고서는 죄를 가진 채로 이 더러운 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더러운 죄인을 만나주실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이죠. 인간의 죄를 대신 사해 주시기 위해서 제물을 동물로 드려서 피 흘림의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백성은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도 거룩해야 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서기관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누구보다도 더 잘한다고 할지라도 속 안이 더러우면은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거룩하게 드려도 잘 드려도 하나님은 절대 받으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겉과 속이 모두가 깨끗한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의 결국을 결국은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죠. 골로새서 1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제시를 해주셨지요. 또한 그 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나도 너희한테 해줄 거니까 너도 나에게 해주어라. 그것이 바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그 방법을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 종의 멍에를 다시는 매지 말라 그랬을까요? 바울은요, 우리의 인간을 잘 알았습니다. 자신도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예전의 습관대로 돌아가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종의 멍에를 다시 매려고 합니다. 왜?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꾸 자꾸 과거의 모습으로 종되었던 그 시절로 멍에를 매려고 돌아가려고 하죠. 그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그러므로 굳게 서라고 당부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굳게 서야 할까요? 바로 믿음 위에 굳게 서야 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면 우리의 신앙을 세상 가운데서 지켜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는 세상의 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소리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신 그 십자가로 저와 여러분은 죄사함 받은 거룩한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도 거룩함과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